매일 쓰는 휴대폰, 전자파 안전 걱정되시죠? 휴대폰 전자파는 그 세기가 매우 미약하여 인체에는 영향이 없지만 예방 차원에서 전자파 노출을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휴대폰 안전 사용 세 가지 수칙. 하나, 통화는 짧게 하세요. 둘, 귀에서 조금 떨어져 사용하세요. 이어폰을 사용하셔도 전자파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셋, 통화가 길어진다면 양쪽으로 번갈아 사용하세요. 통화는 짧게, 귀에서 조금 멀리, 양쪽으로 번갈아 사용하기. 세 가지 전자파 안전수칙 잊지 마세요. 정부는 국내에 출시되는 모든 휴대폰의 전자파 흡수율 시험 인증 및 규제 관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 캠페인은 국립전파연구원이 함께합니다.